사랑하는 여러분, 파워큐티 큐티를 읽어드립니다. 윤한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자, 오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아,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사십칠 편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쭉 읽으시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 묵상은 나의 의지로 하는 게 아닙니다. 뭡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내 마음속에서 충만히 임해서 그 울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이 나에게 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음성을 여러분들이 계속 들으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필수적인 것이 무엇이다? 예, 기도다 하는 것입니다. 어, 저는 오늘 하나님께서 삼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읽고 제가 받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이 상한 사람을 고치시고 그 아픈 곳을 싸며 주신다. 아멘. 자, 여러분, 어, 마음이 상한 사람, 이게 제일 고치기 힘이 듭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마음은 어떻게 해요? 눈에 잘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마음속에 어떤 깊은 상처가 있으면 그것이 어떤 메커니즘을 통해서 났는지 한번 보십시오. 음, 여러분, 그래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만이 이 상한 마음을 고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굉장히 낮은 마음 상태였고, 어, 자존감이 굉장히 낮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고 이 상한 마음이, 그러니까 낮은 자존감이 되면 훨씬 더 상한 마음이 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고 제가 뭘 경험했겠습니까? 예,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예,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예, 이 낮은 자존감과 상한 마음을 치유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경험하고 또 여러, 어, 성도들을 봤겠죠. 그들 중에 상한 마음이 고쳐진 사람들, 그 사람들은 대부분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도 오늘 마음이 상한 자를 싸며 주어라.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 저도 예, 마음이 상한 자가 있으면 그를 위로하고 싸매 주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한 달 동안 계속 하려고 하는 게 뭡니까? 예, 적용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오늘 내가 어떻게 해요? 예, 자기 전에 아니면 내가 정한 시간에 저를 평가해 보는 것이죠.
정말 내가 마음이 상한 사람을 예, 싸매어 주었는가 평가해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어, 그 상처에 <laughs> 나쁜 말을 하고 나쁜 일을 해서 더 상처를 키웠는지 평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잘못했으면 기도해야죠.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기도하고, 만약에 잘했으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제 그를 위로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기도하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 반드시 적용하시고 그 적용하는 것이 어, 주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수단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파워.